이 대부업이라고 하는 거는 한 번 실수하면은 돈이 날아가요. 특히 대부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 멘토를 만드시는 게 중요하다. 라이브 사백구십구 번째 시작할 제목은요, 대부업 스터디 칠월 말 뭐 팔월 중에 예정을 하고 있는데, 어저께도 대뜸 전화해가지고 대부업 할만하냐 물으시는데 답을 듣고 싶은 내용은 하나죠. 돈 잘 버냐? 대부업 창업하면은 충분히 먹고 살만하냐? 이걸 묻는 건데, 제가 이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애매하고 없습니다. 대부업에 대해서 스터디에 꼭 오셔라 이거 하기 전에 사백칠 번째 나의 대부업자 가능 점수, 본인이 대부업을 할만하시냐라는 거에 대해서 물음을 좀 던지고 점수를 매겼어요. 백 퍼센트 뭐 정확한 건 아니고 대부업을 해본 입장에서 이 정도 점수면은 뭐 충분히 가능하다 아니다, 그걸 보시고 점수가 얼마인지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업 할만하냐? 글쎄 뭐 돈을 잘 벌 수도 있고요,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저 사람이 성공했다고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 사람이 성공했다 그래서 내가 성공 못할 것도 없는 거예요. 내가 하기 나름이다라고 저는 결론을 내립니다. 물론 뭐 열심히 한다고 되는 일도 아니고요. 게을러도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게으른 사람은 절대 안 돼요. 전략을 세워서 나아가는 방향 설정을 잘 해야지만 뭐든지 남들보다 좀 앞서갈 수 있는 거지, 설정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데 아무리 열심히 해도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부지런한 거는 필수 조건이다. 내 점수를 좀 확인하셨으면 준비 작업에 착수를 해야 되겠죠. 저한테 이런 걸 물어보시죠. 대부업 창업하려면 돈이 얼마가 필요합니까? 금감원에 등록하는 게 맞느냐? 지자체 등록하는 게 맞느냐? 법인이 맞느냐? 개인이 맞느냐? 저는 그런 것들은 차후에 충분히 논해도 될 만한 것들이고요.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멘토를 만들라는 겁니다. 멘토. 내가 어떤 거를 준비할 때 주변에 물어볼 수 있는 대상, 어떤 문제가 발생하거나 이런 거를 하려고 앞두고 있을 때 먼저 물어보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멘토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예전에 가르쳤던 세화여고 전교 일 등이었는데 솔직한 얘기로 그 제자한테도 그랬어요. 네가 나보다 <laughs> 수학을 잘한다. 근데도 불구하고 고삼 마칠 때까지 저한테 과외를 받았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아는 길도 물어보고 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 두 번째는 작은 실수 하나라도 좀 선생님이 잡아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도움. 그 다음에 수능까지 오는 과정에서 흐름을 잘 유지해 줄 수 있는 대상이 필요한 거죠. 대부업 창업도 마찬가지예요. 스승이 필요하다. 다른 것들은 예를 들어 실수해가지고 다음에 다시 하면 되지라는 게 가능하지만, 이 대부업이라고 하는 거는 아흔아홉 번 잘하고 한 번 실수하면은 돈이 날아가요. 금전적인 손해, 재산적 피해, 이게 막대하기 때문에 대부업은 더더욱 중요한 겁니다. 조그만 실수해갖고 몇 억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면은 그거 복구하려면 또 얼마나 시간이 걸리겠어요. 빌라왕, 전세왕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자살한 얘기 나오고 안타깝죠. 근데 전세 사기의 피해가 서민들한테만 있겠느냐? 많은 대부업체들도 피해 대상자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가까운 예로 이분이 전체 금액이 한 십이, 십삼억 정도를 피해를 보셨는데 회수할 수 있는 돈이 거의 없지 않을까. 십이억을 날렸는데 이거에 받은 대출자들 대부분이 이십 대예요. 지금은 신용불량자가 됐고, 자기 명의 빌려주고 사기 대출 받아서 브로커한테 오륙십 퍼센트 주고 한 삼, 사천 정도 손에 쥐려고 뭐 어떡합니까? 갚을 돈도 없고. 지나고 보면은 아 맞아, 이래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 근데 그 당시엔 안 보였던 거죠. 법적으로다가 실형 선고를 내려줘서 감방에 보낸다고 한들 회사할 길이 마전한 거죠. 실행하기 전에 저한테 좀 물어봤으면 이런 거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을 텐데, 대부업 같은 경우는 일단 시작부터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멘토를 만들어라. 스터디 오시는 분의 멘토는 제가 되는 거니까, 회원들하고 함께 하면서 제가 담보대출, 신용대출, 일수, 대부업체 대출 짧은 시간에 굵게 경험하면서 별별 건들을 제가 다 경험하다 보니까 대부업을 창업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제가 드릴 수 있는 어떤 노하우, 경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든든한 동행자를 만드시는 스터디에 오시면 된다. 돈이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아요. 특히 대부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 멘토를 만드시는 게 중요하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안녕.
경매 경력 이십 년 경매 전문가.
꾸준함과 부지런한 경제 유튜버.
쉽고 정확하게 명쾌한 해석 홍티와 함께 엔피엘 유튜브로 함께하는 실시간 방송.
다섯 시에 만나요 홍티라이브.
종잣돈을 모아 투자하세요. 홍티경매로 빨리빨리 투자금액 안전해요. 엔피엘은 홍티에게 싸게 사고 되팔아서 수익금이 창출돼요. 전문 지식 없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 경매 엔피엘 건물주가 돼봐요. 이대 홍티 타워촌.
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홍티 경매는 든든하답니다. 그 이유는 홍티님과 김 변호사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경매도 엔피엘도 그리고 대부업 창업도 이대홍티 라운지 스터디에서 정답을 찾으세요.
최고의 시설과 안락함, 그리고 클래식 공연까지 이대 홍티라운지로 오세요.
모든 법적인 뒷받침 저 김도훈 변호사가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이대 홍티 라운지 스터디에 오세요. 오세요.
투자금액 안전해요. 엔피엘은 홍티에게 싸게 사고 되팔아서 수익금이 창출돼요. 전문 지식 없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 경매 엔피엘 건물주가 돼봐요. 이대 홍티타워촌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엔피엘 신촌에서 만나요. 이대 홍티라운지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 엔피엘.